근로계약서 너무 복잡해요. 간단하게 작성해도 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장기요양기관 대표님이라면 꼭 알아야 할 근로계약서 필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법적으로 근로계약서에 꼭 들어가야 하는 항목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우선 근로계약서가 왜 중요할까요? 법적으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거나 필수사항이 누락되면 최대 500만 원의 벌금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노사 갈등 발생 시 쟁점이 되는 서류가 취업규칙과 근로계약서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서류입니다. 근로기준법 제17조는 기관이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근로자에게 명시해야 할 사항을 정해놓은 법령입니다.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 반드시 명시해야 할 사항이 정해져 있고, 둘째, 그중 일부는 반드시 서면으로 작성해서 근로자에게 교부해야 합니다. 하루만 일하는 일용직이라도 주 15시간 미만 일하는 단시간 근로자라도 근로계약서 작성은 필수입니다. 그럼 근로계약서에 무엇을 써야 할까요? 총 7가지 필수 기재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임금입니다. 임금은 세 가지를 명확히 적어야 하는데요. 구성 항목으로 기본급이 얼만지, 식대가 얼만지, 그리고 그 외 수당이 있다면은 그 수당까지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계산 방법도 기재해야 되는데요. 시급인지 월급제인지 표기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지급 방법의 경우는 계좌이체로 주는지 현금으로 지급하는지 매월 며칠에 주는지 작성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월 250만 원 이렇게 단순하게 쓰면 안 되고 기본급이 얼마고 식대가 얼만지 그리고 그 외 수당이 있다면 수당은 얼만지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정근로시간입니다. 하루에 몇 시간, 일주일에 며칠, 총 몇 시간 일하는지 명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 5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그리고 휴게시간 1시간 있다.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되고요. 세 번째, 휴일입니다. 주휴일이 언제인지 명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매주 일요일은 유급 주휴일로 한다. 근로기준법에 따른 관공서 공휴일을 유급휴일로 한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어주세요. 네 번째, 연차 유급휴가입니다. 근로기준법 제60조에 따라 연차 유급휴가를 부여한다. 보통 이렇게 작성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연차 부여 조건과 일수를 명시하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취업 장소와 종사 업무입니다. 어디서 무슨 일을 하는지 적어야 하는데요. 당연히 근무 장소는 우리 기관의 주소겠죠. 그리고 근로자의 직종이 무엇인지 명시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양보호사 업무, 사회복지사 업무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되겠죠.
여섯 번째, 취업규칙입니다. 우리 기관에 이제 취업규칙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 내용도 근로자에게 알려야 합니다. 근로계약서 안에 우리 기관은 취업규칙을 적용한다라고 명시해서 근로자가 취업규칙의 존재에 대해서 인식해야 되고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 기숙사 규칙입니다. 시설에서 기숙사를 제공하는 경우에만 해당되는데 장기요양 기관은 거의 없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7가지 중에서도 특히 4가지는 반드시 서면으로 작성해서 근로자에게 교부해야 합니다. 첫 번째, 임금이고요. 두 번째, 소정 근로시간. 세 번째, 휴일. 네 번째, 연차 유급휴가입니다. 이 4가지가 빠지면 근로기준법 위반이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구두로 합의했다 이런 말은 통하지 않고요. 반드시 서면으로 작성하고 우리 기관과 근로자가 각각 한 부씩 보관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자주 실수하는 부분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체크포인트 5가지로 작성을 해봤고요. 우선 첫 번째로 작성 시기입니다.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근무일까지, 그러니까 첫 출근일에 작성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교부 의무가 있습니다. 근로자가 아, 괜찮아요. 아, 귀찮아요. 안 받을게요. 라고 해도 우리 기관은 반드시 교부해야 합니다. 근로자의 요구 여부와 관계없이 무조건 의무적으로 근로계약서를 줘야 됩니다. 세 번째, 수습기간입니다. 수습기간이 만약에 있다면 수습기간에도 근로계약서는 필수입니다. 네 번째, 조건 변경됐을 때 임금이나 근로시간 등 근로조건이 변경되면 변경된 내용도 서면으로 작성해서 교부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표준 근로계약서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 근로계약서가 아무래도 좀 어렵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고용노동부에서 제공하는 표준 근로계약서를 활용하면 필수사항을 빠뜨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근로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예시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우리 장기요양기관 같은 경우에는 업종이 좀 특수하다 보니까 건강보험공단에서 만들어준 표준 근로계약서가 있습니다. 저는 이 표준 근로계약서를 활용할 거고요. 어디서 다운을 받을 수 있냐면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를 보면 알림방 공지사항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근로계약서를 검색해 보면 장기요양 표준 근로계약서 및 상호협력 동의서 안내라는 게시글이 있거든요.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우리 기관명 작성하면 되시고 근로계약을 맺을 직원의 이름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1번에 보면 근로개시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첫 출근이 언제부턴지 이제 작성을 하는 거죠.
이제 정규직일 경우에는 몇 월 며칠부터 이렇게만 쓰셔도 상관없으시고요. 계약직일 경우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라고 계약 종료일까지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추가적으로 수습기간도 넣어봤는데요. 만약에 이 직원한테 수습기간을 적용하겠다 라고 할 때는 이 수습기간에 대해서도 명시해 줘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3개월 동안 수습기간으로 하겠다 라고 적었고, 적격 여부를 평가해서 기준 미달일 경우에는 근로관계를 종료할 수 있다라고 작성해 봤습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이 적격 여부를 평가하는 내용이라던가 기준에 대해서는 우리 기관 취업규칙에 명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 근무 장소는 당연히 우리 기관의 주소지겠죠. 그런데 제가 수급자의 거주지라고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왜냐하면 방문요양 같은 경우는 어르신 집에 가서 서비스를 제공하잖아요. 그리고 주간보호는 어르신을 집까지 모셔다 드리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르신의 집도 근무 장소라고 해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급자의 거주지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 3번에 보면 근무 직종 및 업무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직종은 그 직원이 일하게 될 직종 넣으면 되겠죠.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간호조무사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되고, 업무 내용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열거하기가 힘드니까 우리 기관의 업무 분장에 따른 사회복지사 업무, 노인장기요양보험법, 노인복지법에서 규정한 사회복지사 업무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작성해봤고요. 근로시간 및 휴게시간도 명시를 해야 합니다. 근무 형태는 보통 주 5일로 많이 하시죠. 그 다음 주간인지 야간인지 복합근무인지 작성을 하면 되시고, 근무 시간도 정해져 있잖아요. 보통 하루 8시간, 아침 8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하겠다. 이거는 직원마다 다를 수도 있겠죠. 휴게 시간 같은 경우에는 12시부터 1시까지 1시간 주겠다라고 작성했습니다. 휴게 시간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4시간당 30분을 줘야 하기 때문에 이 예시로 봤을 때 8시간 근무여서 1시간의 휴게 시간을 준 거죠. 그리고 장기요양기관은 아무래도 업무 특성상 근무 요일이 고정되기가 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문구를 한번 추가해봤습니다. 구체적인 근무 형태와 시간은 변경될 수 있다. 그리고 근무표에 명시하겠다라는 내용을 추가해봤습니다. 만약에 직원이 연장이나 야간 근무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명시도 되어 있습니다. 다음 근무일이나 휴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근무가 고정되어 있으면 뭐 월, 화, 수, 목, 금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데 만약에 고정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근무표에 따른 요일이라고 작성해 주시고요. 휴일은 아까 주휴일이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주휴일은 매주 일요일이다라고 작성했고 이 주휴일은 기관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일요일인 건 아니에요. 그 다음 근로자의 날이나 법정 공휴일은 쉬겠다라고 이렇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휴일은 유급휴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임금 부분 볼게요. 급여 적용 기간, 그러니까 이 임금을 적용하는 기간을 물어보는 거죠. 보통 최저임금에 따라서 급여가 변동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예시는 2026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다 라고 작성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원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직원의 경우 월급제이기 때문에 월급제에다가 이렇게 체크했고요. 일단 최저임금 기준으로 작성을 해봤습니다. 2026년 최저임금이 10,320원이거든요. 거기서 174시간, 그리고 주휴 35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월급이 계산이 됐습니다. 여기서 잠깐 174시간이 어떤 기준으로 나온 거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아까 이 직원의 경우 주 5일을 일하잖아요. 그리고 8시간 일을 하기 때문에 매주 40시간 일을 하게 됩니다. 그쵸? 근데 달력상으로 봤을 때 한 달이 4주일 때가 있고 5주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평균을 냅니다. 그래서 매주 40시간 곱하기 4.345를 합니다. 이걸 계산하면은 대략 174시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평균을 내는 거죠. 그래서 매월 174시간 정도 일을 한다라고 보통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주휴도 마찬가지. 주휴도 이 직원의 경우 8시간이거든요. 8시간 곱하기 또 4.345를 하면은 대략 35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시를 한 거고요. 그리고 식비도 줄 거래요. 그래서 식비도 10만 원 이렇게 체크했습니다. 만약에 우리는 직책수당을 준다. 그러면은 뭐 여기 명절수당 지우고 여기다 직책수당 적은 다음에 뭐 20만 원 이렇게 작성하면 되겠죠. 이것도 직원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총 이만큼 준다 라고 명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방문 요양이라서 시급제다. 그러면 시급제 체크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금액을 작성하면 되시겠죠.
그리고 연장 야간 휴일 근무를 하면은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가산수당 주겠다. 이것도 당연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임금 지급일 작성해야 되죠. 보통 1일부터 말일까지 급여를 산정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25일에 지급한다라고 이렇게 작성해 봤습니다. 임금 지급 방법은 계좌이체로 하고요. 계좌이체이기 때문에 이 직원 명의의 계좌번호를 알아야 되겠죠. 계좌번호도 이렇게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차 유급휴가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근로기준법에 나온 내용이 작성되어 있는 거라서 우리가 수정할 사항은 없고요. 그 외적인 내용은 근로기준법이나 취업규칙에 따른다라고 이 정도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법이 바뀌면 여기에 내용도 바뀌어야 되겠죠. 그 다음 4대 보험도 어떻게 적용되는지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직원마다 4대 보험은 다를 수 있어요. 보통은 4개 다 가입하지만 만약에 연금 제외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연금을 이렇게 체크하지 말고 비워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 퇴직급여에 대해서도 명시해야 합니다. 보통 기관마다 퇴직금을 어떻게 적립하는지 정해져 있잖아요. 자체 적립일 수도 있고 퇴직연금을 가입할 수도 있는데 우리 기관에서 하고 있는 걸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법적으로 정해놓은 내용이라서 수정할 게 따로 없고요. 그 다음 이 근로계약서에서 작성된 내용 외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취업규칙이나 근로기준법, 관계 법령을 따른다라는 말도 명시해 놨습니다. 그리고 근로계약서 반드시 교부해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 교부에 대한 내용 들어있고요. 근로계약을 언제 했는지 그리고 서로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기관의 정보 그리고 직인, 해당 근로자의 정보 그리고 서명까지 받으면은 끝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2장 출력해가지고 서명 받고 간인까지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계약서 필수 사항과 예시를 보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근로계약서는 단순히 법적 의무가 아니라 근로자와 기관 모두를 보호하는 중요한 약속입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작성하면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작성해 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보여드린 예시는 네이버 카페에 업로드할 테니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